네, 저희가 NELL's room 준비를 뭐 전 별로 안 하고요. 전 기타만 열심히 치면 되니까. <laughs> 올해 정말 스케줄이 굉장히 저희가 낼 활동을 꽤나 오래 했는데 가장 많은 라이브를 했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정말 많은 걸 했는데, 그리고 정말 좋은 기억들도 많아요. 근데 확실히 NELL's room은 부담이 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항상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멤버들이 오늘 다 제가 하고 싶었던 말들 다 해가지고 오늘은 약간 정훈이가 약간 우울한 무드로 얘기를 해가지고, 예. 저는 밝게 얘기하고 싶은데 별로 할 말이 없네요. <laughs> 앞으로 계속 뭐 학체가 됐건 뭐 더 큰 곳이 됐건 다른 곳이 됐건 NELL's room은 매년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같이.